4류 정치와 정치인들. 오늘이 2020년 9월 26일입니다. 어제 9월 25일 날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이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건희 회장이 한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행정은 3류요, 정치는 4류, 그리고 기업은 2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정치를 4류로 평가했다고 해서 문놈들이 매를 들었습니다. 왜 우리가 정치가 4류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분이 정치를 4류로 평가해 준 것도 대단히 후하게 평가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하게 평가한 것이 아니라 정치라는 게 기업을 옥죄고 있고 우리 국민들 위에 군림하고 있으니 그런 대로 조금 마지못해 4류 정도로 평가해 준 게 아닌가 나는 생각합니다. 나는 우리 정치인들이 절대 정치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치라는 판에 그냥 노닥거리며 노는 개인의 이익에 급급하는, 때로는 세수에 눈먼 어리석은 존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간혹 정치인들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은 정치를 한 게 아니라 당신은 정치판에서 그냥 한량처럼 놀았을 뿐이다. 당신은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이 모였으니 그 정치판이 무슨 철학이 있고 사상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요즘 국정감사 장면을 간혹 보셨을 겁니다. 국정감사장의 증인이나 참고인이나 그 사람을 두 가지로 대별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절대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손장난치지 않습니다. 고개 숙이지 않습니다. 있는 사실만 이야기하고 맙니다. 답도 단답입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에 입각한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알고 사실을 알면서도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머뭇거립니다. 손장난치고 있습니다. 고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집에 가면 아버지라고 하겠습니까? 어머니라고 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가 내 자식이나 주위 친척이나 친지, 친구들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그야말로 부끄럼도 모르는 철면피들입니다. 국가라는 조직에 빌붙어서 거머리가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행태를 하고 있습니다. 다 빨아먹어야, 거머리는 피를 다 빨아먹어야 스스로 떨어집니다. 우리 정치인이라는 거머리들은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빨아먹어도 빨아먹어도 스스로 한계를 느끼지 못합니다. 170여 석을 가진 여당이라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 하는 행태를 한번 보십시오. 제1야당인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하는 행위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들을 믿고 나라를 맡기고 추종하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국가와 민족의 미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국가와 민족의 안위와 안녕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합집산, 내 집단, 내 조직의 욕심만 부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현령 비현령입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요, 귀에 걸면 귀걸이라. 어제 했던 이야기도 스스럼없이 부정해버려. 그제 했던 이야기는 깡그리 잊어버립니다. 레닌의 볼셰비키들에게 했던 이야기입니다. 불리하면 거짓말해라. 더 불리하면 묵비권을 행사해라. 야당 대표라는 사람이 이건희 회장 빈소에 가서 이런 말을 했답니다. 공도 있고 과도 있지만은 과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하고 결론을 지어야 되겠다. 지는 얼마나 온당하고 지는 얼마나 완벽하게 당당할 수 있다라고 그따위 소리를 하는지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인간입니다. 내가 모른다는 게 부끄럽다는 생각도 해야 됩니다. 우리 정치인들은 그야말로 우물안 개구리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도 모르고 우리 국민도 모르고 더더욱 우리 이웃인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도 모르고 그 사람들도 모릅니다. 멀리는 세상 사람들, 세상에 있는 모든 조직들을 알려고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4류 정치의 4류 정치인들, 나는 이건희 회장이 후하게 평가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존재하지 말아야 될 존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판을 새로 짜지 않으면 절대 우리나라가 번영을 구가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 말에도 혁명보다 개혁이 어렵다 했습니다. 새 판을 짜지 않으면은 절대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 틀 속에서 새로운 국가, 번영된 국가를 일으킬 수 없습니다.
드디어 때는 우리나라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호기를 맞았습니다. 우리 국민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호기를 잘 살려서 세상의 지도국이 될 것이냐, 그렇지 않고 예전에처럼 또는 국권을 박탈당하고 피침당하는 그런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냐, 그야말로 절대절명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나도 여러분들도 이제는 그야말로 개과천선하고 분기탱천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이 힘을 모으십시다. 감사합니다. 저만큼 세상을 꿰뚫은 안목을 가진 사람은 없다. 이 세상 모든 철칙을 꿰뚫은 사람은 없다. 전 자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정신적으로 힘들고 아프시면은 언제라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빨리 만나 뵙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